이거 봐봐. 여기 있지?
응.
여기 이렇게 있어.
응.
자, 이거를 간다. 위로 빼볼게. <laughs> 자, 여기 봐봐. 자, 여기 있어. 이거를 밑으로 여기 넣어볼게요.
우와, 어떻게 했어?
<laughs> 어떻게 이렇게? 자, 보세요. 자, 넣었습니다. 그리고 위로 뺍니다. 그리고 이거를 밑으로 넣어볼게요.
우와,
어때요?
어떻게?
난 알았다. 뭔지 알 것 같아.
<laughs> 넌 알아? 진짜 몰라?
응.
굉장히 허술하게 했는데?
나 알 것 같아.
오, 진짜 신기해, 이게?
그냥 피곤해서 그런가?
아니, 아니, 이걸.
눈이 풀려 있는데.
아, 오케이.
뭐야?